개그맨 김한국 유튜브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한국사 김한국입니다. 오늘은 제 동료 개그맨들 이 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제일 먼저 나오시는 분은 제가 지금도 존경하고 저하고도 가끔 연락을 주고받는 제 여동생하고 결혼한 우리 선배 개그맨입니다. 아, 무슨 얘기냐고요? 우리 임미숙 씨가 저하고는 개그맨 팔십사 년도 케이비에스 이 기 동기고, 그리고 제가 또 이뻐하는 동생 김미화 씨하고 이경애 씨하고 다 친구들이에요. 제 동기들이고, 임미숙 씨는 한 세 살 아래고 김미화, 이경애는 한 네 살 아래인데, 그 동생으로 지내다가 갑자기 제가 존경하는 형님하고 결혼하는 바람에 그 어떻게 형수님이 됐는데, 지금도 저한테 오빠라고 부르고, 저는 그냥 또 미숙아라고 부르기도 뭐하고 형수님 부르기도 뭐하고 그냥 이렇게 부르고, 또 연예계에 또 이상한 족보가 또 하나 있어요. 누구냐면 여러분들 이상벽 선생님 아시죠? 연예부 기자 출신이시고 홍대 미대 나오시고, 저도 미술을 전공해갖고 그 형님을 제가 존경하는데, 그 형님 따님이 이지연이라고 아나운서 지금도 활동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상벽 형님한테 형님이라고 부르는데 이지연이는 저한테 오빠라고 불러요. 나는 지네 아빠한테 형이라고 부르는데 지는 나한테 오빠라고 부르고, 요거 약간 쉽게 말하면 좀 강아지 족보죠. 김학래 형님은 제대로 충청도 양반이십니다. 학래 형네 아버님이 천안에서 정미소를 하셨어요. 옛날에는 그래도 약간 시골 같은 데서는 유지가 정미소 하시는 분, 술 만드는데 두 분들이 그 동네 유지십니다. 그런 집의 아들로 태어나셔갖고 대학교 또 다 졸업하시고, 제 아는 선배님이 어떻게 다 만났는데 그 학래 형한테 아, 선생님 그러더라고요. 학래 형이 깜짝 놀래. 어, 누구신데? 저 선생님이 저희 학교 교생으로 왔었습니다. 근데 그 형님은 정말 점잖으신 분입니다. 신인 때 한 달에 사만 원 받을 때 있었습니다. 삼 개월 동안 일주일에 만 원씩 받고 코미디언 생활을 했는데, 수습 기간이 지나고 일주일에 사만 원을 받았어요. 이제 한 달에 십육만 원 받는데 그 돈을 어떻게 줬냐면 바우처라고 아시죠? 바우처. 이렇게 파란 종이 빨간 종이에다가 이름 쓰고 주민등록번호 쓰고 또 이렇게 사인하고 뭐 프로그램 제목 쓰고 담당 피디 쓰고, 그래서 이제 도장 받으면 케이비에스 본관 경리과에 가서 돈을 바꾸는 겁니다. 우리끼리는 그걸 쌀표라고 그랬어요. 쌀표. 한 주에 사만 원 받고 하는데 얼마나 빠듯하겠습니까? 밥도 사 먹어야 되지, 교통비도 해야 되지, 담배도 사 펴야지, 소주 같은 거는 뭐 마실 엄두도 안 나고 선배들이 사준다 그러면 그냥 가서 얻어먹고 그랬는데 맥주 같은 건 엄두도 못 냈어요. 그거 그냥 한 장 나오면 우리는 그냥 별관에서 본관 가는 셔틀버스가 있습니다. 잠깐 점심시간에 막 그거 타고 가갖고 또 세금 떼요. 또 한 삼만 한 팔천 얼마 나와. 그거 다 갖고 이제 일주일 쓰고 그러는데, 보통 개그맨들은 돈을 바꿔다가 쓰는데 우리 학래형은 그거를 지갑에다가 모아놔. 다 그래갖고 후배들이 형님 아주 급하게 쓸 돈이 있는데 만 원만 꿔주세요 그러면 이 형님이 충청도 분이라 굉장히 동작이 빠르질 않아요.
어디, 어디 쓰게?
아, 형님 저기 차비가 없어서. 알았어. 그리고 이렇게 만 원을 지갑에서 만 원을 빨리 꺼내서 주면 되는데 지갑을 이렇게 펼쳐갖고 한참을 보여준다. 그러면 거기 그 바우처가 항상 스무 장씩 들어있어. 그게 제일 부러운 거야. 나는 언제나 저걸 한 스무 장씩 모아보나 참 이런데. 그리고 그 만 원을 꽂다가 다시 갚을 때는 돈으로 갚지 말고 양말을 몇 켤레 사와라 만 원어치, 담배를 사와라 현찰로 안 받습니다. 후배들한테 현찰로 받으면 좀 그러니까 담배, 양말로 받는 그런 형님이었고, 그 또 이 바우처 쌀표가 나왔으니까 전유성 선배님은 전유성 선배님은 우리 중에서 그 단위가 제일 컸어요. 저희가 사만 원짜리 받을 때 그 형님은 삼십 몇만 원짜리를 받았으니까 컸죠. 근데 전유성 형님의 그 쌀표는 어디 가면 있냐? 케이비에스 별관 길 건너편에 은성회관이라고 냉면집 일 층에 가면 서점이 하나 있습니다. 약국 옆에 서점. 그 서점에 가면 전유성 형님이 사인해 놓은 그 바우처, 쌀표가 이만큼씩 있었어요. 그 형님은 아예 거기서 책을 거의 매일 한 권씩 읽었어요. 한 권 읽고 자기가 읽어서 다 읽은 책들은 후배들 주고, 그리고 자기는 책값 대신에 그 서점에다가 그 바우처를 맡기고. 어, 엠비씨 개그맨들은 그 쌀표가 어디서 많이 나왔냐면 그 여의도 엠비씨 길 건너편에 안마시술소가 있었어요. 쌍마, 쌍마라고. 딴 생각하지 마세요. 거기 이제 안마 받고 목욕하러 많이 가서 거기 쌍마 안마시술소에서 엠비씨 개그맨들은 쌀표가 많이 나왔다. 뭐 그런 뒷얘기가 있고. 그러면 이제 요거 백상 예술대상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요 상을 수상을 했는데, 요건 내가 왜 갖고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냐. 저는 케이비에스에서 상을 한 번도 못 받았습니다. 상복이 더럽게 없었어요. 인기는 있었는데 상은 못 받았어. 상복이 없었어. 협회 회장하고 노조위원장하고 그러니 뭐 나한테 누가 상을 주겠습니까? 쓰리랑 부부로다가 해갖고 백상예술대상 코미디 부분에 대상을 받은 겁니다. 이게 대리석이에요. 이거 엄청 무겁습니다. 이거를 하나씩 이제 받아갖고 그 다음에 구십 년도에 전년도 수상자가 그해 수상자를 이제 발표하고 이 트로피를 이렇게 주는 거예요. 백상은 옛날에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전년도 수상자 쓰리랑 부부의 김한국, 김미화 씨가 나오셔서 천구백구십 년 백상예술대상 코미디 대상을 발표하겠습니다. 탁 내가 깠지. 쓱 웃은 다음에 발표는 김미화가 한 거예요. 누구였냐? 자, 천구백구십 년 백상예술대상 코미디 부분 대상 동작 그만!
내가 나를 또 수상한 거야. 시상자에서 수상자로 바뀌어서 돌아서면서 객석에서 동작 그만 팀들이 쫙 올라왔는데 매기도 올라오고 이봉원이도 올라오고 올라왔는데 하여튼 우리 동작 그만 팀에 이경래, 걔 별명이 두 개야. 걸레하고 똥개. 야, 똥개야 그러면 왜? 똥개가 자기 집 앞에서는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잖아. 그러고 하루는 우리 후배 여자 개그맨이 이사를 갔대요. 잠실에 있는 그 선수촌 아파트로 이사 가갖고 집이 뭐 이십팔 층인가 그랬대. 그러더니 오빠 저희 집에는요 여름에도요 층이 높아갖고요 모기가 안 살아요 했더니 이경래 뭐라는 줄 알아요? 모기가 못 사는데 사람이 어떻게 살아? 하여튼 근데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 쓰리랑 부부는 이거를 두 개를 만들어 갖고 하나씩 줬는데 동작 그만은 선임하사 김진호부터 시작해갖고 오재미, 매기 한 열 명이 튀어 올라오니까 하나밖에 안 만들었어요. 이경래가 분명히 유튜브에서 이렇게 얘기했걸랑. 동작 그만은 김한국이가 기획하고 김한국이가 주인공 해갖고 김한국이가 제대할 때 하려고 그랬던 프로그램인데 조금 길게 갔다. 그 이거를 술 한잔 먹으러 가, 갔는데 이경래가 이걸 가지고 간 거야. 야, 이거 갖고 와. 그 트로피를 내가 가져야지 왜 네가 가져왔더니 아니야 환희 아빠, 이건 내가 있잖아. 내일 내가 바로 종로에 가갖고 하나씩 쫙 맞춰갖고 열 개 맞춰올게. 진짜로? 그래, 내가 그 정도 돈을 쓸 수 있지. 그리고 갖고 갔어요. 그 그날 저녁에 술 다 거나하게 먹고 며칠이 지났는데 어, 트로피 생각이 갑자기 나는 거야. 야, 이경래, 너 백상예술대상 트로피 어디 갔어? 했더니 그거 가서 물어봤더니 이렇게 문양 새겨놓고 여기에 직인까지 하려면 <laughs> 한국일보사에 가갖고 허락 맡아갖고 와서 안 된대. 가만 생각해보니까 당연히 안 되지. 이 트로피를 개인이 어떻게 만들어. 그래갖고 아직도 그 트로피는 걸레가 갖고 있습니다. 한때 매일 붙어 다니고 많이 놀러 다니고 그랬던 친구가 매기병장입니다. 매기병장. 우리 매기 이상훈 씨는 공 갖고 노는 거 하나만큼은 정말 대단한 소질을 갖고 태어난 친구입니다. 일단 당구 잘 치죠, 축구 잘하죠, 농구 잘하죠, 뭐 탁구 잘 치지, 골프 잘 치지. 저랑 또 테니스도 같이 치러 다니고 군 학사 장교 출신이에요. 장교로 복무를 했기 때문에 보급품 나눠주는 부대에 있었어요. 그리고 시간이 좀 많지. 잡기에 강한데 장기를 또 잘 둬. 바둑도 잘 두는데 바둑은 뭐 우리 개그맨 중에는 엄영수 씨 못 따라가죠. 아, 이름을 바꿨지, 그 형이 엄영수로. 그 형님이 왜 엄영수로 이름을 바꾼지는 제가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형님의 우상이 개그맨 고영수 형님이에요. 고영수 형님 스타일의 개그를 되게 좋아합니다. 고영수 형님의 추종자야. 그래서 옛날에 영수와 용수 그래갖고 같이 코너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아마 인생 말년에 엄용수에서 엄영수로 바꾸지 않나. 엄영수 형님은 이 아마바둑에 대한민국의 랭킹 일 위까지 올라갔잖아요. 케이비에스 사내에서 아마추어 바둑 대회를 하는데 케이비에스에서도 막 국장, 본부장 이런 분들이 초고수들하고 바둑을 뜨면은 바둑을 딱 뜨다가 녹화 뜨고 오겠습니다. 어, 그래, 갔다 와. 그러면 그 동안 이제 진행된 그 바둑 수를 보면서 이 본부장님은 연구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연구하고 있다가 엄영수 씨가 아, 죄송합니다. 녹화하고 왔습니다. 어, 그래요? 몇, 몇 개? 톡톡톡 뜨고 죄송합니다. 지금 라디오 좀 갔다 오겠습니다. 본부장은 연구하고 그리고 또 라디오 갔다 와서 탁탁탁 뜨고 제가 이겼네요. <laughs> 그 정도로 에, 엄영수 형님은 옛날에 목숨을 걸고 바둑을 떴답니다. 아마추어지만 번 돈을 갖다가 자기가 좋아하는 정치 하시는 분에게 기부를 했다는, 뭐 거기까지만 아시면 됩니다. 하여튼 다시 매기로 돌아와서 매기 이상훈 씨가 잡기 잘하고 공 갖고 노는 거 잘하고 바둑 잘 두고 장기도 잘 뒀어. 그때 연예인 장기 고수가 누구냐면 배철수 형님이었어요. 배철수 형님이 장기를 잘 뒀습니다. 그런데 배철수 형님하고 둘이서 아마 대국을 한번 했을 거야. 한 번 이기고 한 번 지고 뭐 이 정도로다가 그 이상훈 씨가 장기를 잘 뒀는데 저하고 한번 케이비에스 본관에서 무슨 녹화를 하려고 이제 대기하고 있었는데 출연자 대기실에 나이 드신 어르신이 한 분 와 계신데 이분이 누구냐면 대한민국 장기 국수야, 국수. 우리나라에서 장기 <laughs> 제일 잘 두는 분이 왔는데 대기실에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아, 매기가 또 그분 온 걸 또 어떻게 알고, 국수님, 국수님 한 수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제가 장기판하고 장기알 갖고 왔는데요. 그랬더니 그분이 아이, 다음에 저희 학원으로 오시죠. 그랬더니 아니에요, 저기 국수님 한 번 더요, 한 번 더. 그랬더니 내가 옆부터 또 바람 잡았지. 저기 국수님, 여기 매기가요 장기 연예인 중에서 거의 최, 초고수예요. 그랬더니 다음에 시간 나면 아, 한 번 더요, 한 번 더요. 그랬더니 하도 그러니까 그러면 까시죠. 그랬더니 깔고 난 다음에 그분이 물론 빨간 거 한나라를 잡았죠. 매기가 초나라 파란 걸 잡고. 그러더니 그분이 쓱 하더니 오조를 쓱 걷어내더라고요. 그러면 저한테 장 한번 부르는 걸로 제가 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더니 장 한번 부르긴 뭘 불러. 아주 꼼짝없이 한 오 분 만에 작살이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매기가 그때부터 야, 장기의 세계는 아직도 멀었구나 이런 얘기를 들었고, 매기는 그렇게 나랑 친하게 지내고 거의 매일 붙어 살고 하다가 하루는 캐슬렉스라고 이름이 바뀌었는데 옛날에는 그 하남시에 있는 산성 골프장이 동서울 골프장으로 바뀌고 동서울 골프장이 이게 캐슬렉스로 바뀌었는데 동서울 골프장 하던 시절에 토요일 날 골프를 둘이 올라갔어요. 그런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못 치고 내려왔어. 압구정동 그 로데오 거리 거기서 나 옷 좀 좀 구경하고 옷도 좀 맞추고 그리고 시간을 때우자 그러고 갔는데 큰 길을 지나가다가 어? 환희 아빠! 나는 무조건 환희 아빠야, 개그맨 사이에서는. 환희 아빠! 잠깐만! 나 저기 의상실 속에 있는 저 아가씨 나 알아. 저 어떻게 알아? 했더니 일주일 전에 양종철하고 둘이서 시간이 남아갖고 종로 삼가 피카디리 극장 쪽에 영화를 보러 갔는데 그 피카디리 극장 종로 삼가 지하철역 밑에 보면은 단성사, 피카디리, 서울극장, 극장 포스터들이 쫙 붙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걸 보고 아, 단성사로 갈까, 피카디리 갈까, 서울극장 갈까, 스카라 극장 갈까, 명보극장 갈까 하는데 이쁜 아가씨들 둘이 야, 우리 이 영화 볼까 저 영화 볼까 하고 있더래요. 그래서 영화 보실 거예요? 그래서 어머, 매기 씨네, 양종철 불광동 휘발유 안녕하세요. 그래갖고 그럼 우리 영화 같이 봐요. 그래갖고 같이 봤대. 넷이 끝나고 시간이 너무 많이 됐으니까 뭐 하세요? 그랬더니 둘 다 의상 디자이너라 그러면서 여자들이 철벽을 치더래요. 나이가 어리니까. 그리고 헤어졌대. 같이 영화 본 그 여자 얼굴을 기억하고 있었던 거야. 근데 마침 토요일 날 비 오는데 어느 의상실 안에 그 여자애가 있는 거야. 그런데 딱 보니까 그 의상실 주인 사모님이 계신데 내가 아는 사람이야. 구봉서 선생님 사모님이야. 구봉서 선생님 사모님이 압구정동에서요, 큰 의상실에 이제 지점이지. 거기에 이제 사장님을 하셨는데 무턱대고 밀고 들어갔지. 어, 사모님 안녕하세요 했더니 어머, 한국 씨가 웬일이에요? 그랬더니 아, 예, 지나가다 사모님 계시길래 아이고 어서 차 한잔하고 가요. 그랬더니 매기가 앉았어. 그랬더니 맞대 맞대 저 아가씨 맞대. 그래서 저기 저분은 누구세요 했더니 아, 우리 그 의상 쪽에 디자이너인데 원래는 사무실에서 근무하는데 매장에 누가 빵꾸를 내갖고 대타로 와서 근무를 토요일날 잠깐 하는 거래. 이런 인연이 어디 있습니까? 잠깐 대타로다가 근무하러 왔다가 일주일 전에 영화 잠깐 같이 본 아가씨를 거기서 만났으니, 근데 여자가 너무 이쁘게 생기고 참하게 생기고 사모님이 이 아가씨 정말로 어? 참하고 일 잘한대. 에? 야, 그날부터 매기가 집 주소를 알아내갖고 아침마다 포니투 그 다 썩은 차를 갖고 그 아가씨 집 앞에 딱 세워놓고 출근하기 십오 분 전에 그 아가씨 태워서 압구정동에 있는 사무실에다가 출근시키고 자기는 방송국에 와서 방송하다가 우리하고 뭐 얼굴도 안 봐. 끝났는데 술도 안 마셔. 사무실에서 태워서 집에다 가, 모셔다 주고. 이거를 일 년 반을 하더니 결국엔 꼬린을 하더라고, 결혼해. 에? 지금? 아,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아는데 얘기 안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 아가씨하고 <laughs> 결혼을 했는데 그때부터 사실 저하고 좀 이상훈 씨하고는 조금 약간 소원해지기 시작해갖고 지금도 뭐 이렇게 자주 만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개그맨 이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